안녕하세요, 극복입니다. 오늘은 바디웨이트 단계 세 번째 날로 첫째 날과 두 번째 날의 운동에서 조금 더 단계를 증진시킨 운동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칭 동작 진행 후에 근력 운동을 하고 마무리로 쿨 다운 스트레칭을 하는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운동 중 벽을 이용하는 동작이 있으니 시작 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운동 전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한 손을 앞으로 내밀어 반대쪽 손으로 쭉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쪽 발을 뒤쪽으로 올려 그대로 손으로 발목을 잡아 허벅지 앞쪽이 당긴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팔을 깍지 껴 그대로 앞쪽으로 숙여주며 등을 말아줍니다. 이제 본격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월 스쿼트라는 동작으로 벽을 이용하여 하는 스쿼트 동작입니다. 이 운동은 하체와 힙 전체 운동입니다. 몸을 벽에 기대고 발의 넓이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어 살짝 몸 앞쪽에 위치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팔은 편안하게 앞쪽으로 뻗어주어 천천히 벽을 타고 내려갑니다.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너무 넘지 않도록 하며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는 지점까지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며 호흡을 뱉어줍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넷, 셋, 둘. 자, 마지막 하나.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호흡, 후, 여덟, 후, 아홉, 열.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후, 넷, 후, 셋, 둘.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 쭉. 마지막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넷. 자, 호흡, 후, 다섯. 자, 벽을 타고 내려갑니다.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올 때 엉덩이 쭉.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운동은 벽을 이용한 홀딩 푸시업이라는 동작으로 가슴과 상완 삼두근 운동입니다. 양손을 가슴 높이에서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 벽에 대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을 펴준 상태로 팔꿈치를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한 채 천천히 내려가 줍니다. 내려가는 동작에서는 계속적으로 가슴을 펴줄 수 있도록 하며 내려가서는 삼 초 정도 버티고 다시 올라올 때는 힘있게 벽을 밀어주며 호흡을 뱉어줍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버텼다가 후, 셋, 넷, 다섯. 자, 팔을 펴줄 때는 가슴을 모아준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후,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다섯.
마지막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버텼다가 호흡, 후, 넷, 다섯, 여섯. 자, 가슴을 펴면서 내려갑니다. 일곱, 여덟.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아홉, 열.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넷. 자, 집중. 호흡, 후, 셋, 둘. 자, 마지막. 쭉. 세 번째 운동은 슈퍼맨 동작으로 척추 기립근과 코어를 잡아주는 운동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양팔과 다리를 쭉 펴준 뒤 그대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 동작에서 호흡을 뱉어주며 천천히 다시 내려옵니다. 운동 진행 시에 최대한 반동을 타지 않도록 주의하며 진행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호흡, 후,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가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둘, 셋, 넷. 자, 마지막 쭉. 마지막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호흡, 후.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째 운동은 bicycle crunch라는 동작으로 복사근 운동이며 뱃살을 빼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운 상태로 손을 깍지 껴 머리 뒤로 넘겨줍니다. 그대로 무릎과 팔꿈치가 교차하여 닿는다는 생각으로 올라오며 복부를 좌우측으로 비틀어줍니다. 이때 호흡은 편안하게 하며 무릎과 팔꿈치가 닿지 않더라도 깍지 낀 손으로 목을 들어 올리지 말고 복부를 조인다는 느낌으로 집중하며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내렸다가 셋, 내렸다가 넷, 다섯, 좌우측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복부를 최대한 말아서 올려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All the choices you made, did you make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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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All the lies that you told, did you believe in them? All the choices you made, did you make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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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All the lies that you told, did you believe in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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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호흡, 후, 후, 일곱, 여덟, 자, 복부에 집중하고, 아홉, 열, 하나, 둘, 자, 목을 당기지 말고 복부를 말아줄게요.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자, 조금만 더 힘내서 진행할게요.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복부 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복부. 셋. 좋아요. 넷, 다섯. 자, 호흡. 후. 일곱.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쭉.
오늘의 마지막 운동은 abdominal twist 동작으로 복부 측면 운동이며 옆구리살을 빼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 한쪽 발을 다른 쪽 무릎에 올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발을 올린 쪽과 반대 방향의 손을 머리 뒤로 넘겨줍니다. 그대로 다른 한쪽 팔로는 바닥을 지지해주고 무릎과 팔꿈치가 교차한다는 생각으로 상체만 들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운동 시 최대한 반동을 타지 않도록 주의하며 복부의 수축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복부힘, 셋, 호흡, 후, 다섯, 좋아요. 여섯, 일곱, 자, 조금 더 집중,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쭉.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옆구리살이 빠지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자, 호흡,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좀만 더 집중합시다. 넷, 다섯, 좋아요. 여섯, 자, 네 개 나왔습니다. 일곱, 여덟, 자, 복부 수축, 아홉, 마지막 쭉.
마지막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네 개 남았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자, 집중하고 복부 수축. 둘, 자, 호흡도 후. 넷, 자, 마지막입니다. 다섯, 좋아요. 여섯, 조금만 더 힘내서. 일곱, 여덟, 자, 다 왔습니다. 아홉, 자, 마지막. 쭉. 마무리로 쿨다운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발을 잡아 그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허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두 번째는 엎드린 상태로 팔을 펴 뒤꿈치에 엉덩이를 붙여주며 상체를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세 번째는 앉은 상태에서 가슴을 펴고 그대로 목을 돌려줍니다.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언제든 모르시는 자세가 있으시다면 플러스 친구 극복으로 문의해주세요. 정확한 자세 교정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